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중간에 들어갈 때 차가.
자, 다음으로 너무 지루한 듯한 성명서 낭독을 하느라고 어, 약간 지루한 듯 했습니다. 다음은 올인 코리아의 조용환 대표님 모시고 한번 어, 마지막 연설 듣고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가 약 칠 년, 팔 년 전에 태극기 집회를 시작했는데, 어, 약 칠, 팔 년이 지나니까 우리가 태극기 집회를 칠, 팔 년 전 시작할 때, 어, 민주파리들, 민주화를 판 대한민국 좌익 세력이 박근혜 우파 정권을 타도하는 선명한 탄핵 무효운동으로 태극기 집회가 시작됐지만은 팔 년이 지나니까 반문연대, 부정선거, 온갖 이재명 구속, 온갖 주제들이 바뀌면서 서서히 신압으로 살라미 전술로서 좌익들이 우파 정권을 타도한 것을 막았던 태극기 혁명 본래 정신인 탄핵 무효라는 구호는 국본 여기에서 모기 소리만큼 납니다. 여기도 겨우 칠, 팔 년이 지났는데 좌익들은 백년 전쟁이라면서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을 태어나지 말아야 될 정권이고 대한민국을 저주받은 나라라면서 백년 전쟁을 하면서도 하나의 이념 노선을 향해서 지나왔는데 대한민국에서 우파 세력의 마지막 명맥이었던 태극기 운동은 이제 뭐 부정선거니 반문연대니 뭐 이재명 구속이니 윤석열 수호니 한동훈 만세니 온갖 주제를 바꾸면서 체제 전복이고 우파 정권 타도고 우익 세력 괴멸인 탄핵 무효운동은 사라지고 국본에서도 모기 소리만큼 들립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보수 우익이 미국이 없었으면 벌써 망했고, 대한민국 보수 우익이 군부 세력이 사라지니까 벌써 망했다는 것을 단적으로 증명해 주는 거 아니에요?
문민, 인문, 검사, 기자, 학자들이 군인의 도움 없으니까 껍데기만 보수지 속은 윤석열, 한동훈 만세 부르는 태극기를 든 빨갱이로 다 바뀐 거 아니에요? 오늘 또 뭐 저기 뭐 자유수호모니 하면서 뭐 부정선거 한다고. 야! 부정선거 따지려면은 윤석열, 한동훈을 구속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서울로 부정선거면은 그거 수사하지 않은 서울중앙지검장 윤석열, 검찰총장 윤석열, 수사장 윤석열, 이자가 부정선거를 덮어둔 거 아니에요? 부정선거니 반문연대니 문재인을 누가 지키고 있는데 윤석열이 한동훈이 지켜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문재인 종북 정권, 종북 이적 행각을 하나도 수사하지 않냐고 털끝도 건드리지 않는 게 누구예요? 문재인이 한동훈이야. 이놈들은 태극기를 더 빨갱이라고 이제 정체가 다 드러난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태극기 들고 나왔던 태극기 부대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천 명이 한 명 정도 빼고는 전부 한동훈 만세 부르러 간 거 아니에요? 한동훈이 누굽니까? 박근혜 대통령에게 징역 삼십 년을 구하고 천억 원 이상 벌금 매길 때에 사법 반란 공소장을 읽은 사람이 한동훈입니다. 박근혜 만세를 부르다가 무슨 논조로 무슨 궤변으로 한동훈 만세를 부릅니까? 그것은 정신질환자가 됐기 때문이고, 아까 국법민주원 사무총장이 말한 것처럼 인지부조화증, 사이코패스가 된 거고 도라이가 돼가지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그 이외에 어떤 법적, 윤리적, 이론적, 이념적 변화할 만한 어떤 근거도 증거도 이유도 사유도 없습니다. 그냥 짝퉁 보수들이 권력이나 돈 몇 푼에 대가리를 쳐박고 가는 게 대한민국 군부 세력을 제외한 대한민국 보수 우익 세력들이라는 것은 김정은이가 권력 한 자리 주고 시진핑이가 돈 몇 평 주면은 대가리를 팍팍 숙이는, 여러분, 우파 쓰레기들 아니에요? 이것을 나는 둔갑 우익이라고 올인방송에 누가 댓글 달았는데 둔갑 우익, 사실상 좌빨들 사실상 촛불 좌익인데 우익으로 둔갑해가 우익인 척하는, 여러분, 이런 자들이 윤석열 한동훈이 아니에요.
윤석열은 자기 입으로 동영상을 남겼습니다. 뇌물죄로 둘둘둘 말아가지고 박근혜를 감옥 보내면은 대구 경북에도 시간이 흐르면은 박근혜는 도둑년이구나. 그래서 박근혜를 버리게 된다고 뇌물죄로 둘둘 마는 것이 박근혜를 죽이는 확실한 방법이라고. 여러분, 박영수 그저께 풀려난 박영수의 꼬봉 윤석열이가 직접 동영상으로 남긴 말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을 일 퍼센트라도 사랑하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박정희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을 마음속에 일 퍼센트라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보수의 정권을 탄핵하고 박근혜 대통령의 뇌물죄를 둘둘 말아 징역 삼십 년 보내버리는 윤석열 한동훈을 어떻게 만세 부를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 국보는 좌파든 우파든 태극기든 촛불이든 대한민국 국민들을 정신 이상자로 만드는 태극기를 든 빨갱이 윤석열 한동훈을 따라가면은 태극기 혁명의 마지막 정신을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상덕 교수님 우선 쌍욕 도구 새끼 하나 빼고는 매우 정확한 말씀을 해주었는데, 우리는 보수의 세력은 윤석열 정권 다음에 조중동이 만들 촛불 영웅 박근혜에게 징역 삼십 년을 구형한 남로당의 홍위병이요 남로당 제일 검투사라고 지금 한동훈을 미친 듯이 띄우는데, 우리 태극기 든 사람들은 한동훈 만세를 부르면은 태극기를 들고 사기 탄핵파가 되고 태극기를 들고 위장 주사파가 되는 겁니다. 정권은 짧고 우익 이념은 길고 이 민족은 더욱 길기 때문에 우리는 윤석열, 한동훈 위장 우익 정권에 부역질하면 안 됩니다. 그것은 더불어노동당 이재명, 문재인에게 부역질하는 것보다 더 위험하고 더 또라이가 되는 거고 더 미치고 더 악질적인 망국노가 되는 겁니다. 문재인, 이재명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촛불을 든 이마박에 빨갱이라고 써붙인 빨갱이 때문에 우리가 언제든지 국민들을 부추겨 계몽시켜서 동원해서 싸울 수 있는 빨갱이들입니다. 윤석열, 한동훈이는 박근혜 정권을 탄핵하고 박근혜 대통령에게 징역 삼십 년을 보낸 이놈들이 지금 태극기로 위장되고 보수우익 정당을 점령하여 대한민국 보수우익 세력이 씨를 말르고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은 태어나지 말아야 될 민족 반역자요, 잘못된 나라를 세운 자라면 태극기를 더 빨갱이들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특히 내가 여기에서 외롭게 외쳤을 때 사람들은 믿지 않았지만은 이제 서서히 국본의 주류적인 목소리가 윤석열, 한동훈이는 오일팔 개헌 세력이요, 촛불 세력이요, 야, 이거 좀 위험한 태극기를 든 좌익 민주파리 운동권 세력이구나. 여러분, 한동훈이가 조선일보가 어제 오늘 신문에 주로 띄운 사람이 참여연대 김경율입니다. 김경율. 누굽니까? 참여연대가 어딥니까? 대한민국 이번에 혁신공천 윤석열 한동훈 공천이 참여연대 전부 좌빨 운동권 애들을 경상도에 한줌 남은 다섯 의원들을 밀어내고 이번에 빨갱이 공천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적어도 반민주적으로 여기 마포을에 권성, 권동, 김동성, 김성동 의원 밀어내고 거기에 지구당 위원장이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는 저 참여연대 빨갱이 김경율이를 한동훈 빨갱이가 낙하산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원희룡이 얼마나 좌빨입니까? 그걸 인천에 낙하산시키고, 여러분, 빨갱이 낙하산 공천입니다. 이번에 그게 윤석열 한동훈의 혁신 공천입니다. 여러분, 있을 수 없는 군사정권에도 있을 수 없는 반민주적 공천, 우리 두 눈으로 구경하지 않나요? 그것도 조선일보, 중앙일보의 적극적인 프로파간다를 기반으로 대한민국 우익 세력이 이렇게 괴멸저, 괴멸되어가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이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얼마나 있으면은 이월 오일날 출판 기념회 한다는데 그것도 그것도 민주파리 사기 탄핵파에 악용당할까봐 겁이 가슴이 벌렁벌렁합니다. 얼마나 얼마나 대한민국이 좌경화가 많이 됐는지, 자유민주주의, 진실, 정의, 법치, 애국을 말하면은 감옥 갈까봐 겁나는 시대가 됐습니다. 여러분. 배반하고 사기 조작하고 조작 수사하고 거짓 선동하는 조중동, 조작 수사하는 좌익 검사들이 출세하고 학자들도 이제 민주화, 여러분 민주화가 없습니다. 그런 거. 이승만 건국 대통령이 공산주의에 대항해서 건국할 때 대한민국은 민주화가 끝난 겁니다. 여러분. 온갖 거짓말로서 보수 우익 세력을 괴멸시키는 민주파리 이놈들이 이슈를 다 드러났지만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사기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반란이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우익 세력을 괴멸시키는 민주파리 남로당 빨갱이들의 쿠데타였다. 그 점을 절대로 잊지 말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억울함을 우리가 풀고 우리가 태극기혁명 정신인 사기 탄핵 원천무효 정신으로 나라를 살리려면은 살리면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은 보기보다 허약하고 한동훈 윤석열의 위장술은 저 군인들 무슨 일파만파가 보호하고 자유한국당이 보호하고 여러분 보호가 안 됩니다. 내 하나 목소리 크게 외쳐도 저런 거짓말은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국본 애국동지 여러분, 윤석열 한동훈은 촛불 반란 세력의 영웅이지 태극기 세력의 영웅이 아닙니다. 힘을 합쳐서 우리 보수 우익 반공 보수 우익 정신을 지키는데 우리의 힘과 정신과 재정과 모든 힘을 합쳐서 나라를 살립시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열변을 토해주신 올인코리아 조용환 대표님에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